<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무료 아이스크림 스크린 리코더라는 그 스크린 리코더 다운을 받아서 렉도 안 걸리고 잘 게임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기념으로 게임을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플레이 누르고 이번에도 삼십 대 삼십 가봅시다. 그리고 손모씨, 목땡 초등학교의 오 학년 땡반 손모씨 구독해주신다 했는데 지인까지 구독해주신다면서 아직 구독 알림이 안 뜨네요. 구독자가 아직 세 명이던데 어떻게 된 일인가. 예, 좀 댓글이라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이 리코더는요, 렉이 하나도 안 걸린다는 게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막 옮길 수가 있네요. 아유, 렉 걸려. 렉 안 걸린다고 말하자마자 렉 걸리네. 자, 오늘은 한 판만. 어우! 사람을 깔아 뭉게. 뭐야? What? What's problem? 에이? 에이! 뭐야? 뭔 일이야? 어, 버그가 심하게 났네. 됐다, 됐다, 됐다. 자, 클릭 속도 보여드릴게요. 자, 씨피에스 십칠 나왔습니다. 얼마 전에 했을 때. 올카를 사는 바에는 컨트롤로 승리하겠다. 블럭을 사줬습니다. 아, 어떤 트롤이 블럭을 이렇게 이었을까요? 저런 트롤은 제가 정말 짜증을 내주어야 할 것 같습니다. 나 한난데 이길, 이, 오케이, 오케이. 너 일로와, 너 일로와, 너 일로와. 너 일로와, 너 일로와, 너 일로와. 한나, 나 한나. 아모 안마, 나 한나. 아, 눈덩이 던지네. 잘 싸운다, 잘 싸운다. 일단 이, 이어놓긴 했으니까 이가자, 이가자. 어, 어! 뭐야 이게? 근처에 갔는데 데미지 뭐였지? 음, 키라우란 아니겠죠. 아, 안 돼! 내가 잡고 싶었는데. 열심히 킬을 내봅시다.
안 돼, 진짜. 내 킬 다 뺏어가네. 아, 킬딸. 바로 들어가자. 철갑, 미친. 바로 튀자. 자, 가죽갑으로 철갑 이기는 거는 제가 구독하고 팬이고 좋아하는 태풍님과 낭만님만이 가능한 일입니다. 개신사님도 팬이에요. 벌써 우리 집에는 철갑을 맞추는 사람이 있네요. 저는 아직도 가죽갑이죠. 이런 사람들을 같은 팀에서 사람들이 제일 싫어합니다. 누가 철을 안 먹고 있나? 아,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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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블럭이 없다. 블럭을 내놔라. 블럭 내놔라. 블럭을 내놔라. 블럭 시가 돼. 시작. 지금은 캐지 말자. 지금 인간적으로 지금 다 버렸다. 아, 늦었다. 아, 진짜 한 발 늦었다. 아, 아, 쟤네 금목, 아, 다 뺏겼네. 어, 유지. 유지와 한나의 조합 보여드려요?